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삼일 인터넷 한가족교회 그 예배 시간에 그 출애굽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이 말씀을 비유로 전광훈 목사님을 애국운동 하시는 참, 어, 진짜 이 땅에 지금 현재, 음, 참 선지자이시죠. 그분을 굉장히 또 안 좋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사람은 다 백 퍼센트 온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하나님이 한국을 살리기 위해서 전광훈 목사님을 세우셔서 지금 다 사람들이 고개를 들게 하고 깨어나게 하고 불신자조차도 지금 하나가 돼서 또 그들 또한 또, 음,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역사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그 하나님의 이 가정에서 하나님이 진짜 움직이는 그 손을 보지 못하고, 어, 결과만 보고 뭐 맞다 틀리다 지금 그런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 어떻게 분별을 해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고 여쭤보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서 그거를 다 제가 손선미 선교사님이 얘기하는 것을 다 들어보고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홍혜선 전도사가 한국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했다가 안 일어난 것도 그게 뭐 전쟁 난다고 했는데 안 났다. 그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국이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회개를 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뭐가 됐든 끝이 좋지 않았든 한국이 그때 교회들이 회개를 했습니다. 회개하는 그 열매를 이루어야 됩니다. 지금 한국은. 그리고 또 이 악한 왕을 대통령을 세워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애국 운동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들이 깨어나고 배도하고 배반한 것을 지금 또 같이 모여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지금 그 과정이 지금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사파 영을 몰아내고 왜 하나님의 큰 손을 보지 못하고 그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는지. 주님께서 전광훈 목사님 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셨고 보호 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광훈 목사님을 알지 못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애국운동을 처음 하실 때 제가 기도드리고 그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랬을 때 그때는 뭐 조회수도 많지도 않았지만 한 오백 정도 전광훈 목사님 그 동영상을 올렸을 때 오백 정도 됐는데 아, 백오십으로 뭐 떨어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좌파가 막 유튜브를 그거를 어, 운영을 한다 뭐 그런 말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동영상 올리고부터 다른 거 뭐 조회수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어떻게든 한국이 살아나야 되고 깨어나야 되고 현 상황을 많은 사람들이 또 알고 느끼고 또 그렇게 지금 위험한 상황이구나. 우리가 깨어서 어떻게든 지금 현 정부가 밀고 나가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성벽이 돼서 막아야 되겠구나. 지금 그런 운동을 전광훈 목사님이 하시는데 정말 이 내부에서도 이게 음, 참 엄청난 이게 대포를 쓰는 거죠. 이게 지금 손선미 선교사도 분별을 못하니까. 그리고 이제 또 문재인 그 사람이 뭐 자유통일을 한다고 했다고 그렇게 응답을 받았다는 겁니다. 물론 자유통일 우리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문재인 그분은 어, 통일은 고려 연방제밖에 없습니다. 자유통일이 아니고. 그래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하나님이 역대 대통령 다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이 한국의 역사관 철두철미하게 다 하시는 분이시고, 진짜 제삼의 눈을 가지셔서 다 그냥 역대 대통령이 어떠했고 어떠했고 다 말씀하실 때 저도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하나님이 그렇게 어, 주셨는데 너무 일치가 되고, 저도 정말 이렇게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실 때 진짜 진짜 예, 한국 파수꾼으로 세운 선지자 아, 맞구나, 맞으시구나, 저, 저 굉장히 깨닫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또 손선미 선교사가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요셉, 요셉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렸을 때 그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서 그 보호하기, 그 아내로 인해서 요셉을 보호하기 위해서 감옥에 어, 들어가게 했다. 뭐 이런 동영상을 또 올리셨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지금 이게 삭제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님께 어, 그 부분은 아닌 걸로 제가 느껴지고 당연히 아닌 거죠. 말씀으로 봐도. 그래서 제가 주님께 여쭈어봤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요셉에 대해서 주님한테 왜 요셉은 보디발 아내로 인해 아무 이유 없이 감옥에 들어가 있어야만 했나요? 제가 그걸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때 주신 것은 요셉을 자애롭고 은혜로운 자로 나의 성품을 닮게 하기 위해 내가 그를 연단하기 위해 그렇게 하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어, 술 가난장, 그 떡 가난장을 붙여서 그 바로 궁 거기에 바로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그것을 다 가르치고 실체적으로 이론으로 다 알려줬다고 그렇게, 그래서 술 가난장, 떡 가난장을 붙였다. 그래서 거기서 어, 요셉한테 앞으로 음, 요셉의 그 계획, 하시, 하나님이 하실 계획, 그리고 모든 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다 알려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것을 알고 어, 굉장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또 애통해하고 울며 부르짖는 진짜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 그 감옥에서 빚으셨다 말씀하셨고, 어, 요셉의 아버지 야곱, 그 다음에 베냐민 동생 또 만날 그 기약을 또 가지고 그 안에서 굉장히 막, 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뜻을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어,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 요셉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이 하-, 잠깐만 이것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에 주셨던 말씀입니다. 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여 원하시고 바라시는, 우리들을 연단하시는 참 목적을 말씀하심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기도하는 자들이 몇 명이더냐. 그 인터넷 한가족 교회를 전에 하나님이 손선미 선교사를 놓고 중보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인터넷 한가족 교회는 하나님이 소명과 어, 뜻이 있어서 세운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교회가 요구하고 간구하는 기도를 너무 많이 한다고, 어찌 이렇게 요구하는 기도가 많이 올라온단 말이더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의 뜻을 묻는 자들이 그 교회에 없구나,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마치 기우제를 지내면 비를 내려준다는 잡신으로 만든, 추상적으로 너희들 머릿속에서 만든 하나님, 나는 그런 자에게는 함께할 수 없다. 한 영혼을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라도 눈물흘리며 애통하는 그 마음에 내가 그의 심령에 있느니라. 기도를 많이 해서 너희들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헌금을 많이 해서 있는 것도 아니고 늘 낮아지고 겸손하며 나를 구하고 찾는 그들의 낮아진 심령에 내가 그들의 심령에 거하느니라. 손선미 선교사님이 하나님의 그 주님의 뜻을 많이 구하는 자가 돼야 되는데 주님의 뜻에 거하지 않고 어, 남들의 다른 사람들의 그 시선을 주목하는구나. 그들의 숨결에 많이 주목하는 딸이구나 그러시면서 굉장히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말씀 속에 나의 뜻을 감춰놓은 것은, 나의 뜻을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나의 뜻을 숨겨놓은 것은 나를 사랑하는, 나를 찾는, 나와 참사랑을 나누는 그런 자에게만 내가 통로로 사용하려고 꼭꼭 마치 자물쇠로 잠그어 놓은 듯한 비밀의 문을 열 자는 나와 소통하고 마음이 통하는 그런 자에게 주기 위함이었다. 주님께서 어, 정말 주님과 손을 맞잡고 시선이 어, 고정되고 주님만 늘 쫓아오는 자에게는 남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한다. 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제삼의 눈을 가진 자들, 그들은 이제 주님과 소통하고 또 주님이 세우시는 파수꾼들이시죠. 어, 손선미 선교사님 영적인 부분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그 딸이 나의 뜻을 묻지 않고 그렇게 계속 간다면 그 딸도 사단의 도구가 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해주셨고, 전광훈 목사님도 지금 한국의 모든 역사의 뿌리 그리고 역대 대통령들의 그, 그런 모든 부분들을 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제삼의 눈을 주셨다는 것을 아셔야 할 겁니다. 완전히 문재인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말씀하시는 것이 어, 정말 하나님의 그 정밀한 눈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아시면 될 겁니다. 나는 내 뜻을 깊이 그들의 심중에 깊이 보화처럼 보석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자에게 주려 하기 위한 나의 계획이었다. 우리가 주님과 마음이 통하고 하나가 된다면 우리는 주, 주님한테 구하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에게 다 부어주십니다. 어떤 고집이나 아집이 있는 자도 그런 자가 되게 하기 위해 풀무불과 같은 연단으로 극심하게 불로 태우는 그런 고난도 허락한단다. 주님께서 계속 그런 식으로 간다면 그것은 나의 채찍이 어, 가할 것이다. 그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런 자를 깨트려서 나의 것을 주기 위함이었다. 하나님의 뜻에 그 합당하지 않으면 합당하게끔 그 뜻을 세우게끔 그리고 그 뜻대로 가게 하게끔 하나님께서는 매를 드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환경에서도 나의 뜻을 온전히 심중에 담고 나의 뜻이 이루어지게 바라는 자에게는 그들에게 위대한 영성을 허락하며 참소망, 참 그릇으로 만들어 나의 목적과 그릇으로 사용한다. 너희들의 뜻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뜻에 너희가 있어야 한다. 이 말씀은 음, 정말 자주 강조하십니다. 너희들의 뜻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뜻에 너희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주님께 계속 뜻을 여쭤보라는 것이 그 뜻이고, 어, 손선미 선교사도 하나님의 뜻을 많이 여쭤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 교회를 어떻게 세워서 어떻게 할 거라는 것을 그 딸에게 다 주셨을 겁니다. 그, 그렇지만 그때그때 그 가정 가정 속에서 주님께 많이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크신 하나님이기 전에 너희들을 통치하며 관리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들을 관리하시고 주도 면밀하게 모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늘 삶에서 느끼는 그런 어, 영적으로 예민한 자가 어, 주의 종이 돼야 되고 시대와 때를 분별하는 주의 종이 돼야 하며 시대와 때를 분별하지 못하는 주의 종은 많은 자들을 엇박자로 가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생각까지도 읽을 수 있는 자들이 주의 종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거기서 뭐 순복음교회에서 뭐 삼십만 명을 보내준다고 했는데 거기 뭐 거짓말이었다. 어, 거짓으로 드러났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다음 기사에 그 순복음 삼십만 동원한다. 전광훈 목사님이 거짓말했다. 이런 기사 떴었습니다. 저도 봤습니다. 근데 금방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전광훈 목사님이 그 얘기 하셨습니다. 어, 다 좌파들이 그런 어, 거짓말이다. 이렇게 기사를 쓴다. 어, 여러분들 거기에 어, 요동하지 말라. 정말 그 순복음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나온다고 했었다. 어, 그러면서 그것은 우리들을 사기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이다. 뭐 이 말씀도 하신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닌 것으로 그렇게 말씀하셨고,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 뭐 세우기 위해서 그 목사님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생명책에서 뭐, 어, 어, 광화문 집회에 나오지 않으면은 지워버리겠다. 이 말은 전광훈 목사님은 지금 모든 것을 아십니다. 지금 어느 정도 한국이 위기며 이대로 가면 큰일이라는 것을 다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라도 얼렁얼렁 사람들이 모이고 하나가 돼서 이 한국을 살려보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거를 어, 집요하게 그거를 음, 뭐 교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예를 들어서 지금 위험에 처한 어, 그런 한국을 진짜로 이렇게 제대로 보는 눈이 있다면 그것을 함부로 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제가 주님께 많이 기도해 보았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어, 주의 종이시고 주님께서도 정말 인정하시는 주의 종이십니다. 제가 몇 번을 여쭤보고 또 여쭤보고 어, 제가 그 동영상도 처음에 기도할 때 올려보고 그렇게 다른 사람도 그때 다 전광훈 목사님 손가락질하고 그럴 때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주님한테 기도하고 오직 주님한테 순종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걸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인터넷 한가족교회 손선미 선교사 그쪽은 한 사람이라도 손선미 선교사한테 제대로 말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거기도 중보 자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잘못됐다, 어, 더 기도를 해보시라, 더 하나님께 여쭤봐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사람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들이 되십시오. 거기 계신 분들 많이 기도를 해 주십시오. 어, 칭찬과 그 사람을 어, 계속 띄워주는 그런 말을 계속 해주는 것은 그 사람을 어, 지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어, 너무 그 동영상을 보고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분별을 못할까? 지금 현 상황을 못, 못 볼까? 차라리 문재인이나 그 공수처를 기도를 하십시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저도 이 문재인에 대해서 어, 기도할 때 주님이 고려 연방제로 해서 김정은에게 이 나라를 주려고 하는 것이다. 처음에는 저도 잘못 들었나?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랬습니다. 그런데 계속 주님한테 여쭈을 때 똑같은 말씀을 계속 해주셨고, 지금 모든 어, 이렇게 어, 무상복지, 무상의료, 뭐 이렇게 다 청년들에게 지금 마약을 먹이고 있는 것입니다. 베네수엘라로 가려고. 지금 모든 것이 거꾸로 가는 것입니다. 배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부는. 지금 어린아이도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그리고 문재인이가 우리나라를 이렇게 통일한다는 것은 자유가 아니고 고려 연방제입니다. 고려 연방제로 가면은 우리 국민 반은 다, 아니 삼분의 이는 다 몰, 어, 몰살될 걸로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지간한 사람은 지금 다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파수꾼이 된 주의 종이 그걸 분별을 못할까요? 어, 그것은 주님께서 어, 그의 의, 그의 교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딸에게 준 말을 어, 내가 줬다고 말을 한다. 그 딸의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더 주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십시오. 더한 것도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저도 이 부분에서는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주님께서 전부터 계속 중보기도 해주라고 했습니다. 그 딸이 그런 식으로 계속 나의 뜻을 묻지 않고 간다면 그 딸도 사단의 도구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많이 보고 뭐 아무리 그 사람이 지식적으로 많이 이렇게 충만하다 하더라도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주님의 지금 심중이 어떠신지 지금 앞으로는 이제 격동의 시대가 오는데 어, 앞으로 그 앞에 세워진 파수꾼이 제대로 분별을 못하고 뭐 자기 뜻만 옳다 이렇게 어, 자꾸 나아가고 다른 어, 더 주님께 여쭤보고 이런 것들이 소홀해진다면 저 많은 사람들을 지금 어, 엇박자로 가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개인이 잘못되는 건 그렇다 치고 지금 한 나라가 한 사람의 말로 다 지금 수장되기 직전인데 어떻게 그렇게 분별을 그렇게 하시는지 참 이 내부 이게 총질이 심해지니까 주님께서 전광훈 목사님을 보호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셨나 봅니다. 제가 더 그걸 깨닫습니다. 저는 전광훈 목사님을 개인적으로 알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그 몸도 어, 불편하신 몸으로 어디 가서 휴양을 하셔야 될 그 몸을 가지고 이렇게 애국운동을 하시고 철야까지 하시고 참 그런 분들을 더 기도해야 드려야 되겠다. 저는 그런 어, 저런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유지되고 있구나. 그리고 지금 또 아시는 주의 종, 여종 되시는 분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아팠는지. 이 자, 어, 자유 대한민국 아버지 지켜주십시오. 내 목숨을 걷어 가서라도 이 자유 대한민국으로 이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는 여종도 있습니다. 왜 같은 편에게 그렇게 이렇게 대포까지 쏘시는지 참 이해가 안, 안 됩니다. 주님을 더 바라보십시오. 주님께 더 여쭤보십시오. 본인의 영적 상태가 어떠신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께서 영적 상태를 저에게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보기도 많이 해주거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빨리 이렇게 주님 편으로 돌이켜서 자기의 의와 교만을 내려놓고 주님 편으로 더 주님의 의중을 여쭤보십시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정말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거지 우리가 주님을 택해서 주님을 우리의 장식품으로 우리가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두렵고 떨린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 가정 가정 속에서 주님의 깊은 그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리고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셔서 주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자가 되십시오. 많은 분들이 하나님 뜻을 묻고 주님 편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많은 여종들이 되시고 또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자꾸 어, 헛발질을 하고 그렇게 자꾸 안 좋게 하는지 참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래도 영성이 있다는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자기 의가 꽉 차서 그렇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